안녕하세요. 일학기 목사입니다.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저자의 의도가 있다. 첫 번째 시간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읽고 질문에 대답해 봅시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질문입니다. 누가복음을 기록한 저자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사 절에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즉 누가는 데오빌로가 예수님의 복음을 더 알도록 하기 위해 누가복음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우리는 누가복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 확실하게 알아가야 하는 것, 이것이 누가복음의 의도입니다. 오늘 저녁에 뭐해? 이 옷 너무 이쁘다. 지금 몇 시야? 일상의 대화입니다. 만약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다면 어쩌면 당신은 눈치 없다는 말을 자주 듣는 사람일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오늘 저녁에 뭐해는 만나고 싶은데 시간 괜찮아? 라는 뜻이고요. 이 옷 너무 이쁘다는 나 이 옷 입고 싶어 라는 뜻일 것입니다. 상대방이 약간 화가 난 어조로 지금 몇 시야? 한다면 왜 이렇게 늦은 거야? 라는 의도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그 의도가 있습니다. 말씀을 기록하신 이유, 목적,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일 차적 목표이자 가장 중요한 목표는 왜 기록하셨나를 아는 것, 곧 하나님의 의도를 찾는 것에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을 기록한 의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앞서 나눴던 천천히 주의 깊게 읽는 이유는 본문 안에서 하나님의 의도를 찾기 위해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도를 가지고 본문을 기록하셨고 그렇기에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의 의도를 반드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자 하는 저자의 의도란 무엇입니까? 저자가 본문을 기록할 때 가졌던 본래의 목적을 말합니다. 성경의 기록자들이 본문을 기록할 때 분명한 기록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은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에 관한 말씀입니다. 읽고 질문에 대답해 봅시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 비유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즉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장과 다른 좋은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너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니 그러므로 기도하라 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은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의 비유 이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읽고 질문에 대답해 봅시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질문입니다. 예수께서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이야기를 하신 의도는 무엇입니까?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스스로를 높이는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정말로 의로운 자, 정말로 높은 자, 정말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자가 누구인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 한 군데를 더 읽고 나누고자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복 주시고 자녀 삼으시고 기업이 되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즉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고 우리에게 복 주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기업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기록 의도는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가입니다.
오늘 몇 군데 본문을 통해 살펴봤지만 성경을 기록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본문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천천히 주의 깊게 읽으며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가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도대로 믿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